내 이름은 케파 아리사발라가. 프리미어리그 빅6는 물론 무려 챔스 우승까지 거머쥐었던 명문 중의 명문 첼시의 주전 골키퍼다. 뭐라고? 허언증은 무슨 허언증이야. 니들이 요즘 첼시 경기를 챙겨보지 못했나 본데 이제 벤치 나부랭이 케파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든든한 주전 케파만 남았다는 건 몰라? 사리 감독님이 부임하셨던 2018년 레알로 도망간 쿠르투아의 공백을 메꾸기 위해 무려 1,000억의 이적료를 기록하며 첼시에 입단했던 난 이적료에 미치지 못하는 활약과 카라바오컵 결승전 교체 거부로 인해 케파 아리사발라가가 아닌 케파 아시발 안나가나라 불리면서 최악의 영입이라는 평가를 받았었다. 그 뒤로 램파드 감독님 시절엔 야신인 줄 알았더니 병신이었네 라는 평가와 함께 케파 아시발 좀 나가라 라고 불렸었으며 불과 몇 달 전 투헬 감독님 시절에도
어이 케파, 너 시발 언제 나가냐?
라는 잔소리를 달고 살았었다. 하지만 그것도 전부 과거일 뿐 위대하신 그레이엄 포터 감독님의 부임과 함께 멘디를 밀어내고 주전 자리를 차지한 난 드디어 내 이름 케파 아리사발라가를 되찾았다. 1,000억짜리 쓰레기? 야신이 아닌 병신? 다들 사람 잘못 본 거야. 내가 바로 내년 야신상의 유력한 후보이자 첼시의 NO.1 골키퍼이며 어떤 선수의 슈팅도 골문 입장을 허락하지 않는 케파 아시발 안 들어가네라고!
자자, 다들 어떻게 포터볼에는 좀 익숙해졌나? 설마 아직도 내 실력을 의심한다거나 투헬을 그리워하는 사람은 없겠지?
포터 감독님이 오신 뒤로 지는 법 자체를 잊어버렸는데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뭐 지난 브렌트포드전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안타깝게 6연승에 실패했지만 리그와 챔스를 통틀어 7경기 5승 2무에 무려 12골을 넣을 동안 단 2골밖에 먹히지 않았잖아요. 설마 설마 했는데 정말 마법사가 맞으셨군요. 실례지만 슬리데린 출신이십니까? 후플푸프 출신이십니까? 뭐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하나만으로 팀을 챔스권으로 올려놓으신 걸로 봐선 당연히 그리핀도르 출신이시겠죠? 얘가 무슨 소리라는 거야? 감독님께서는 호그와트 출신이 아니라 세브란스 응급의학과 출신이시라고? 아니 마법사가 아니라 의사셨던 거야? 벤치 나부랭이였던 나 케파를 심폐소생술 하나만으로 완벽하게 부활시켜 주셨는데 이게 마법만 가지고 가능한 일이겠냐? 그럼 뭐 본전공은 의학이시고 부전공이 마법학이신 건가?
안타깝지만 내 전공은 사회학인데 첼시의 성적이 올라간 거나 케파의 실력이 살아난 것은 마법이나 의술이 아닌 자신감에서 비롯된 거다.
아니 그게 자신감만으로 가능한 일이라고요?
가능하고 말고. 마운트 넌 내가 지난 아스톤 빌라전에서 했던 얘기 기억나나?
그야 뭐 넌 제2의 램파드를 넘어 잉글랜드 최고의 미들라이커가 될 녀석이니 그동안의 부진은 잊고 자신있게 플레이하라고 하셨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었나?
멀티골을 터뜨리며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하긴 저도 좀 이상하긴 했습니다. 투헬 감독님이 계실 때까지만 해도 이거 첼시에 잘못 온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 자신감이 끝도 없이 떨어졌는데 감독님의 얘기를 듣고 100% 회복했거든요.
내가 자네에게 뭐라고 했더라?
배트맨, 슈퍼맨, 아이언맨, 가봉맨 let's go라고 하셨습니다.
아이, 그건 말실수였는데 아무튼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었지?
AC 밀란과의 챔스 조별 예선 두 경기 모두 골을 집어넣으며 첼시를 2주 1위에 올려놓았죠.
그래, 비록 내가 투헬보다 천재라고 할 순 없겠지만 투헬보다 너희를 더 잘 이해해줄 수 있는 감독이다. 너희들이 투헬 체제에서 가장 힘들었던 게 뭐였나?
본인의 전술이 너무 뛰어나다고 생각하신 나머지 선수들을 전술에 끼워 맞추시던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물론 선수가 원하는 위치에서 선수가 선호하는 플레이를 펼치도록 도와주는 것, 그게 바로 나 포터의 축구 철학이자 첼시 성적을 끌어올린 마법이며 선수들을 부활시킨 의술이란 말이지.
성적이 올라간 건 정말 다행이지만 감독님의 마법으로 선수를 살려냈는데 제물 선수도 필요했던 겁니까? 제물이라니, 이봐 맨디, 여긴 피파 온라인이 아니라 현실이야. 부진에서 탈출하고 싶다면 정신 좀 차리는 게 좋겠는데. 기회가 있어야 부진에서 탈출하죠. 감독님이 부임하신 뒤로 고작 케파에게 밀려 벤치로 밀려났음은 물론 귀신같이 케파가 살아나면서 이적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무려 챔스 우승을 견인했던 절벽 수문장 저 맨디를 고작 케파 부활의 제물로 사용하신 게 아니냐고요?
고작 몇 경기 벤치로 밀려났다고 호들갑하고는 난 너 때문에 몇 년 동안 벤치만 달궜던 건 몰라?
그땐 솔직히 말해 네 실력이 형편없었잖아. 반면에 난 여전히 수준급의 기량을 유지하고 있는데 별다른 이유도 없이 벤치로 밀려난 거고.
이유가 없긴 왜 없어? 네가 재계약을 거부하는 중에 감독이 바뀌었고 눈치 빠른 내가 빈틈을 차지했던 건 몰라? 아무튼 기회가 있어야 부진에서 탈출한다고 했었지. 그래 뭐 기분이다. 내가 특별히 내보내줄 테니 어디 한번 탈출해봐.
아이 정말로? 난 너의 주전 자리를 몇 년이나 뺏어왔는데 케파 넌 정말 대인배로구나. 날 한 경기만 선발로 내보내준다면 다음 경기엔 나도 너에게 선발 자리를 양보. 아니지, 아무래도 정들었던 벤치로 다시 돌려보내는 게 좋겠지?
너 지금 뭔 소리라는 거야? 선발로 내보내준다는 게 아니라 팀에서 내보내주겠다고. 이제부터 나 케파가 쿠르투아는 물론 노이어까지 뛰어넘는 골키퍼로 자라날 텐데 네가 기회를 잡으려면 그 방법이 최선 아니겠냐?
야 임마 케파, 너 아무리 그래도 그게 동료한테 할 소리야?
가만히 있어 스털링. 지금 첼시 상승세의 절반은 케파 덕분인데 녀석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다가 다시 병신으로 돌아가면 어떡해?
아이 솔직히 말이 좋아 야신이지. 7경기 2골이 뭐야? 7경기 전체를 무실점으로 막는 골키퍼가 얼마나 많은데요.
적어도 우리 첼시로 올 일은 없으니까 더 이상 케파 말에 토달지 말고 넌 홈런 수술이나 받고 오라고. 근데 케파? 골키퍼라면 감독의 영향도 크게 없는 자리인데 어떻게 갑자기 잘해진 거야? 난 원래부터 잘하는 선수였지만 애써 모른 척하고 있던 것뿐이야. 내가 생각보다 잘생겼다는 사실 역시 애써 모르는 척하는 중이고. 아, 네가 요즘 유행한다는 너드남인가 그건가? 어찌됐든 축하한다 케파. 그간의 부진과 설움을 털고 주전으로 도약하더니 이제야 빤스 유튜브 첼시 편에서 너와 함께 개그 콤비로 활약한 체면이 좀 서는걸? 내가 그동안 감독을 잘못 만나서 그랬던 거지 실력은 원래부터 뛰어났다니까. 그저 1000억짜리 쓰레기라든지 아씨발 안나가나 같은 별명이 마음에 들어서 장단이나 좀 맞춰준 거지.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일단은 믿어줄게. 뭐 별명이 마음에 드는 거였다면 아리사발라가보단 여전히 아씨발 안나가나로 불러주는 게 좋으려나? 아씨발 안나가나는 무슨, 기왕 부를 거면 케파 아씨발 잘 막는다. 케파 아씨발 저 새끼 얼마냐? 아씨발 토트넘 케파 못 데려오냐? 아씨발 야신상은 케파가 받겠네 등등. 고작 7경기 잘한 거 치곤 자신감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그래도 뭐 네가 골문을 잘 지켜줘야 팀 성적도 올라가는 법이니 아씨발 잘 막는다로 불러줄게. 그래 그래, 요리스의 나이가 40에 가까워지고 있으며 데헤아의 기량이 예전 같지 않은 상황에서 누가 알리송과 에데르송을 넘고 프리미어리그 넘버원 골키퍼가 될 것 같냐? 글쎄 뭐 에버튼의 픽포드나 아스날의 램스데일 아닐까? 얘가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보네. 두고 봐라. 조만간 리그는 물론 챔스에서도 대활약을 펼치며 프리미어리그 넘버원 골키퍼로 불리게 될 사람은 바로 나 케파 아씨발 잘 막는다고 될 테니까.